음악은 사랑이 적합한 말을 발견한 것이다. 영국의 시드니 스미스 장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라는 말이 생각나네요.
보기만 해도 사랑이 샘솟는 방송, 여기는 뮤직코리아 김간지.
나잠수입니다.
저번 주에 얘기했던 대로 선곡 대결에서 나잠수 씨가 졌기 때문에 갑자기 생각나는데 뿅망치 말고 우리 벌칙 다른 걸 바꾸는 게 어때?
뭘로?
만약에 이번 선곡에서 지면은 다음 주에 웃긴 옷 입고 방송 <laughs> 예쁜 리본을 달아드렸어요.
네. 시작할 때는 안경도 같이 썼었습니다.
네, 정말
날파리 같네요. 제 생각에는 생각보다 제 얼굴과 <laughs> 이 리본이 잘 어울려서 조금 짜증이 나고요.
잘 어울려요, 굉장히. 네.
그럼 이제 코너로 들어가 볼까요?
네, music
언박싱!
그런 거 없어. <laughs> 뭐 새로운 멘트 만들지 마. Music unboxing 이런 거 없어요. 네.
아니, 뜸을 들였잖아요.
그러니까 music unboxing을 이렇게 딱 하려고 하는데 뭐 music unboxing 이런 거는 한 적이 없습니다.
거기서 제가 순간적인 어떤 기지를 발휘해서
오늘은 또 어떤 뒤죽박죽이 펼쳐질지 나레이션 on.
이별한 다음이나 옛사랑이 문득 떠오를 때 들었으면 하는 곡이다. 우리는 누구나 사랑하고 이별하고 지난 사랑을 그리워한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하기도 한다. 친구를 통해 안부를 물었던 때도 발신번호 뜨지 않는 전화를 한 적도 있었고 인스타를 몰래 살펴보기도 했다. 하지만 항상 추억은 추억일 때 아름답더라. 그 사람과 좋았던 날들, 헤어진 날에 가슴 아팠던 일은 가슴에 묻어두고 그냥 원래 없었던 것처럼 모른 채로 살면 된다. 레트로한 80년대 팝 사운드와 현시대를 반영하는 지극히 현실적인 가사라는 상반되는 요소를 가지고 있다.
마찬가지로 혼란, 혼동 그 자체입니다.
혼단. 네. 이별 후 찌질한 사람의 감성을 좀 얘기하는 것 같아요. 발신번호 뜨지 않는 전화를 한 적도 있고.
이 발신번호 뜨지 않는 전화 자체가 이제 금기 사항이죠.
약간 네, 약간
기분이 나쁩니다. 받는 입장에서는.
기분 이거
분명히 전화를 했는데 말은 안 하고 숨소리만
숨소리를 그렇게 안 내겠지 설마.
하고 뚝 띠 또 이렇게 <laughs> 이거 공포 영화 느낌이 좀 나죠.
예. I saw you.
<laughs>
빡 띠띠띠 이러면은 이제 막 쫙 이러면서 이제 <laughs> 두둥 하면서 8월을 장식할 막 두둥.
그때부터는 이제 사랑 얘기가 아니라 <laughs> 저희 좀 다른 걸로 가는 거죠. 하지만 깨달았다. 항상 추억은 추억일 때 아름답더라.
여기서 이제 깨달았네요. 인스타까지 딱 몰래 보다가
네, 그걸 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이 거울처럼 이렇게 비친 거죠.
뭐 그 있잖아요.
현타 걸로 가는 거죠.
두둥 하면서 자기를 좀 자각을 하시게 됐고 이건 좀 찌질했더라.
네, 원래
추억은 그냥 추억일 때 아름답더라.
여기까지 일기인데 갑자기 곡 소개가 들어갑니다. 레트로한 80년대 팝 사운드와 현시대를 반영하는 지극히 현실적인 가사라는 상반된 요소를 가지고 있다. 뭐가요? <laughs> 주어가 없습니다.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좀 사실 레트로라고 하는 그런 추억의 사운드들을 가져오는 걸 좋아하는 뮤지션이다 보니까 요즘에 그런 것들이 대세가 되면서 제 음악을 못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때문에 못하고 있다. 얘네만 아니었으면 내가 음악 할 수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계속 레트로해서 내가 음악을 못한다.
아니요. 니한테 안 넘어가.
어?
이 사람들 덕분에 나도 같이 잘 뜨자.
<laughs> 이 사람들 때문에 이 음악을 못하고 있다.
아니야. 너무 싫어요. 가수는 헤어진 지 얼마나 됐을까?
그거 어떻게 알아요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그냥 헤어졌다라는 거 정도입니다.
네. 최근 헤어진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네요.
<laughs> 이별하신 분 찾고 있습니다.
네.
빨리 연락 주십시오.
네.
<laughs> 데뷔 연도는
완전 신인입니다. 완전 신인인데 생신인.
생신인.
네.
이름을 그럼 한번 지어보세요.
염탐소년단. <laughs> 염탐을 <laughs> 네.
왠지 <laughs> 람보르기니를 타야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염탐소년. 염탐소년 어떻습니까? 염탐소년. <laughs>
너무 너무 싫어요. <laughs> 인스타를 염탐소년.
오랜만이야. <laughs> 정말 이럴 수밖에.
뮤직비디오는 항상 벽 뒤에서 이렇게 얼굴만 살짝 내는 걸로.
개념. <laughs> 염탐소년. <laughs> 염탐소년 음악 들려주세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와,
진짜 너무한다. 아니 왜냐면은 015B는 그야말로 레트로잖아요. 015B라는 존재 자체가. 근데 앨범 소개글에다가 그렇게 쓰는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좀 너무해요 이거.
<laughs>
너무 양심이 없습니다.
일단은 저희 뮤지션을 한번 <laughs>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듀서 그룹 015B와 신인 싱어송라이터 와인이 함께 발표한 신곡 #BNTK Better Not to Know. 이 세 줄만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자동차 광고 같아요. <laughs> 약간 캠페인 느낌인가?
광고가 아니라 캠페인 느낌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BNTK를 외쳐주세요.
부부 막 푸쉬 하면서 막 New Edition 20번째 BNTK Better Not to Know.
해시태그를 달아주세요. New edition 20번째 자동차 1만 킬로 환불 완료.
뾰 막 약간 <laughs> 딱 마지막에 015B 막 이런 식으로.
아, 작사도 정승원님이 하셨다고 하는데, 아니 정승원님은 인스타를 몰래 살펴보시는 분인가요?
죄송합니다 이거. <laughs>
<laughs>
그러게요. <laughs> 젊으시네요. <laughs>
발신번호라는 개념 자체가 옛날 드라마나 영화들을 보면 아예 그 개념이 없기 때문에 누구든 전화를 그냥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대였습니다.
그때는 발신자를 보여주지 않았죠.
옛날에는 발신자는 원래 표기가 안 됐죠.
네.
그러고 나서 문화가 많이 바뀌었어요.
요즘 애들은 모를 거야 그런 거.
저는 요즘 애들인데요.
기타 특이사항, 이번 노래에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기 위해 데모만 세, 네 가지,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죠? 세네 가지, 아 맞네요. 세네 가지 <laughs> 버전을 만들었고 <laughs> 보컬 와인의 목소리와 악기 연주의 조화가 마음에 들지 않아 녹음된 보컬 트랙만 두고 악기 연주는 처음부터 다 새로 녹음했음.
3, 4가지라고 해도 돼요. 작업 방식이 레트로네요. <laughs> 마치 제가 예전에 프로듀싱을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불나방 스타 소세지 클럽의 정규 1집을 생각나게 합니다. 그 조카를로스 씨가 박자 감각이 조금 저희 뭐 평균보다 조금 떨어져서 마음대로 부르셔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음대로 부른 거에 악기를 맞추자라고 얘기가 나와서 거기에 드럼도 치고 기타도 치고 새로 했었죠. 그게 벌써 이제 11년 전이니까 시간이 너무 빠르다. 그때 제가 13살 때였으니까. 저는 요즘 애들인데요.
Casper Radio.